AMD 지금 주가 기준으로도 앞으로 사에서 다섯 배 오를 수 있다고 보는 근거 네 가지만 딱 정리해줄게. 중요하니까 일 분만 집중해서 배워보자고. 첫 번째, AI 반도체. 지금은 엔비디아가 시장 팔십 퍼센트를 먹고 있지만 오라클, 마이크로소프트, 메타 같은 대기업들이 엔비디아 물량이 부족해서 슬슬 AMD 칩을 쓰기 시작했다는 이야기. 이 시장만 잘 먹어도 AMD가 일 년에 사백억 달러 매출 찍을 수 있음. 두 번째, 서버칩. 원래 인텔 독주였는데 지금 AMD가 수량 기준으로 이십칠 퍼센트, 매출 기준으로는 거의 사십 퍼센트 먹고 있음. 이 흐름이면 이천이십칠 년쯤엔 사십 퍼센트 고정 가능? 세 번째, 돈 잘 벌어. 최근 분기 자유현금흐름 칠억 달러씩 꾸준히 찍고 있음. 연구개발 투자할 돈도 넉넉함. 네 번째, 기술, 칩렛 구조, 쓰리디 캐시 기술, 그리고 티에스엠씨 최신 공정까지 쓰고 있어서 인텔보다 기술적으로 앞서 있음. 제노 엠아이 삼백 같은 칩들도 확실한 로드맵으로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거나 곧 나올 예정임. 결론은 이거, AI, 서버, 기술, 재무체력까지 다 합쳐서 AMD는 단순 꿈이 아니라 시총 일조 달러 가능성도 있다는 거. 근데 엔비디아 생태계나 티에스엠씨 의존도, 미중 갈등 같은 변수도 있으니까 이런 리스크도 꼭 같이 챙겨봐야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됨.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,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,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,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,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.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.